오늘은 LCK 분석에 앞서 MILIO 챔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ILIO는 게임 후반 원딜에 매우 중요한 스탯인 사거리를 증가시켜주는 캐리 부스터 서포터입니다. 다른 사거리 증가 서포터가 나오거나 사거리 증가가 삭제되지 않는 이상 꽤 오랫동안 서포터 1tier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MILIO와 함께하면 좋은 원딜들을 알아보면 첫 번째로 MILIO의 패시브와 시너지가 좋은 만렙 공격력이 최상위권인 원딜들이 있습니다. 높은 공격력을 보유한 원딜들인데 MILIO 패시브까지 받으니 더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만 단순히 데미지만으로는 후반의 캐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음 소개할 원딜들만큼 좋은 원딜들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 MILIO 사거리 증가와 시너지가 좋은 사거리가 긴 원딜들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사거리가 길어서 후반까지 가게 되면 대처가 어려운 원딜들인데 MILIO 사거리 증가 버프까지 받으니 더 답이 없어지는 친구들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했던 단순히 공격력이 높은 원딜들보다 더 높은 캐리력을 보여주기에 MILIO와 맞는 원딜을 찾는다면 해당하는 원딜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애쉬 사거리 위로는 MILIO 버프를 받으면 타워 사거리 밖에서도 공성이 가능해서 바론 버프 타이밍에 무서운 철거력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MILIO의 라인전 카운터를 알아보겠습니다. MILIO 상대로 라인전 압박할 수 있는 챔프들은 여러가지 있습니다만 정말 확실하게 라인전을 박살내지 못하면 라인전 이후 MILIO가 원딜 캐리 부스트해주는 만큼 한타 기여도가 안 나오기에 MILIO 상대로 서포터를 고를 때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원딜도 이기는 상성으로 골라서 라인전을 완전 박살내거나 공격속도 서포터로 MILIO 캐리 부스터 능력을 따라가거나. 다음 MILIO의 한타 카운터를 알아보겠습니다. MILIO는 돌진을 받아치는데 특화된 지속형 챔프여서 poking skill에 매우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므로 MILIO 상대로 제일 좋은 건 전체적인 조합을 poking 위주 조합으로 구성하는 것입니다. 이런 조합을 구성한다면 대치 구도에서 MILIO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에 MILIO 기여도를 많이 떨어뜨릴 수 있겠죠. 하지만 매번 poking 위주 조합을 구성할 수 있는 건 아니므로 돌진형 챔프를 고른다면 MILIO의 궁극기로 방어가 안되는 군중 제어를 가진 챔프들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ILIO 상대로 고르면 안되는 챔프들로는 궁극기가 군중 제어인 챔프들입니다. 강력한 군중 제어 궁극기로 높은 한타 기여도를 보여주는 챔프들이지만 MILIO 궁으로 무력화되면 한타 기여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므로 가능하면 MILIO 상대로 안 고르는 게 좋습니다.